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일월 십구일 화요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점검 안내가 떠서 이렇게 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 화요일 아홉 시 업데이트 점검이 진행될 예정이다. 자, 다가오는 업데이트로 자, 강한 몬스터를 제압하여 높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나이트메어가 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어, 이제 그 간담회 때 이제 나이트메어에 대한 이제 개편이 있을 예정이라고 했고, 이제 그게 거의 한 달여 만에 이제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었습니다. 남해 이제 업데이트가 <clears throat> 어, 정말 오랫동안 진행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어, 남해가 이제 피입사냥터잖아요, 그쵸? 피입사냥터인데 일단 뭐 진짜 언제적 비밀 거점인지도 모르겠는데 비밀 거점에서 멈춰 있었고, 지금도 남해는 경험치를 이제 많이 올릴 수 있는 피입사냥터인데 사람들이 남해를 안 가요. 안 간 지가 정말 오래됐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남해 상태에서는 핵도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축도 안 나오고, 뭐 지금 주술구 업데이트 예정 아이템인 뭐 주술구도 안 나오고, 정말 시대가 뒤떨어진 이제 사냥터인데 어, 경험치만 많이 오른다는 이유로 이제 완전 초상위 랭커들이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남해에서 있는 경우가 있었죠. 하지만 어, 이제 보정 사냥터여가지고 투력이 낮으신 분들도 남해에서 사냥이 좀 가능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어, 이제 나이트메어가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오고 치명적인 파괴력과 잔악무도한 몬스터가 출몰하는 나이트메어는 자, 루드 유황 광산 제한구역에서 나타나며 어, 이제 총 삼 단계로 나뉘어 각 단계별 입장 전투력을 충족하지 못하면 입장할 수 없게끔 한다고 합니다. 자, 일 단계 나이트메어 단계별 전투력 등급은 일 단계는 정예 등급, 정예 등급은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 전투력 이만 사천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단계는 기사, 이제 기사는 이제 삼만, 어, 삼만 육십구, 어, 그리고 삼 단계 입장 전투력은 마지막 이제 단계죠. 백작 삼만 이제 사천이죠. 내일이면 삼만 사천이 될 것 같네요. 백작 이상을 입장 가능하게끔 이렇게 또 이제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남해가 얼마나 또 좋냐에 따라서 현재 또 그리고 유황이잖아요. 어, 유황으로 이제 바뀐다고 했는데 광산 제한구역이잖아. 어, 생각보다 넓거든요. 어, 생각, 생각보다 넓고 여기서 얼마나 또 이제 피입이 이루어질지는 이제 또 두고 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 자, 여기서 뭐 계속 이런 경우가 있죠. 만약에 앞, 앞에서 마-, 예를 들어서 라인 길드들이 있어요. 그러면 예, 어, 이제 사냥, 어, 이제 피비비 이루어지겠죠. 싸움이 일어나는데 이제 약간 중립분들이나 음, 아니면 투력이 약간 낮으신데 길드가 없으신 분들, 아니면 다른 길드분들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죠. 이제 그분들도 숨어서 이제 계속 죽으면서 사냥을 할 정도로 보상이 메리트가 있을지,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 내용과 함께 길드 전쟁 선포 조건이 변경되고 길드 전쟁을 선포할 수 있는 최소 길드 레벨이 조건이 추가되며 길드 일 일 완료 시 획득한 선포 포인트를 모아 길드 전쟁을 선포할 수 있는 방식으로 개선할 예정. 이건 일 인 길드쟁을 이제 막기 위해서 이렇게 또 개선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내일 업데이트는 나이트메어, 어, 리뉴얼 업데이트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일월 이제 십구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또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내용에는 나이트메어 리뉴얼과 길드 전쟁 룰 개선이 이렇게 또 나오면서, 어, 이제 패치 노트에서도 내일 또 밸런스 패치가 있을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또 모아시스 방송이 예정돼 있습니다. 모아시스 방송 일월 십구일 화요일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모아시스 방송이 예정돼 있으니까 모용수님과 에이드님의 모아시스 방송 다들 시청하셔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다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일단 여기 정도까지 또 이제 얘기가 진행이 됐고, 나이트, 나이트메어 이제 업데이트가 정말 오랜만에 거의 일 년 하고도 반만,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은 좀 오반가? 아, 엄청, 엄청 오래됐어요. 일 년은 무조건 넘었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업데이트 리뷰 방송으로 또 아프리카 생방송 액티브 많이 검색해 주셔서 한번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